생각하는 즐거움 생각유희 수학학원 고등부 팀장 유상현입니다. 자, 다음 문제 이십삼 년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부천고 논술형 삼 번 문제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 자, 기본적으로 이 디자인은 이십삼 년 삼월 모의고사 삼십 번 문제의 디자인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숫자들만 좀 바꿔서 변형시킨 문제이기 때문에 어, 삼월 모의고사다 보니까 중학교 이 다시 이랑 삼 다시 이 내용들이 좀 메인으로 담겨 있어서 우리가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좀 알고 있으면 좋을 만한 것들을 한번 정리하고 그리고 시작을 해볼 건데, 당연히 다들 아시겠지만 여러분이 중학교 이 다시 이를 열심히 공부했다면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아래쪽에 또 직각이 이렇게 낑겨 있는 경우에 여기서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관계식이 총 네 개인데, 첫 번째는 뭐냐면 이쪽 변을 제곱한 다음에 얘 곱하기 얘한 값이 서로 같다라는 거 하나랑, 그리고 두 번째는 이쪽 변을 얘죠. 얘 변을 제곱한 다음에 얘 곱하기 얘한 값이 서로 같다라는 거 우리가 닮음을 통해서 유도할 수 있었고, 또 하나는 가운데 이 친구를 제곱한 게, 얘를 제곱한 게 이거 곱하기 이거 한 거와 같다라는 것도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되고, 그리고 얘 곱하기 얘 한 게 얘 곱하기 얘랑 같다. 즉 이거 곱하기 이거 한 게 얘 곱하기 얘 한 거 같다라는 소자 공식이죠. 유명한 아이들이니까 이런 것들은 좀 기억하고 계셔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 삼 다시 이에서 공부했던 것 중에 뭐가 있었냐면 이렇게 있을 때 어, 현의 위치를 딱 정해놓고 요걸 가지고 이렇게 원주각을 만들면 이 원주각을 이동시켜도 이 각도가 일치한다라는 것 정도는 여러분이 기억하고 계셔야 임을 좀, 좀 수월하게 푸실 수 있고, 그리고 뭐 합동 조건도 있었죠. 합동에 관련된 이야기들, 어, 그런 것들도 여러분 좀 기억하셔야 되고, 또 하나는 원 밖에서 그은, 원 밖에서 이렇게 접선을 그으면 요 길이가 같다라는 거, 요 정도까지만 좀 알고 있으면 이 문제를 푸는데 필요한 소스들은 아마 거의 다 여러분이 숙지하고 계실 거고요. 자, 그럼 요것들을 좀 이용해서 뭐 이 문제 어떻게 푸나 한번 봅시다. 잘 봐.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자, 해볼게요. 자, 보시면 문제에서 준 게 뭐냐면 에이비의 길이와 비씨의 길이는 루트 이다 라고 알려줬으니까, 아, 요 길이와 요 길이는 서로 똑같다라는 거 알려준 거고, 그때 이 길이가 루트 이가 되고 이 길이가 루트 이라는 거 지금 문제에서 알려준 거고요. 쭉 구구절절 구구절절 써있는데 마지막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에프디도 루트 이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아, 요 길이도 루트 이라는 걸 알려준 겁니다. 그죠? 보시면 원 밖에 있는 한 점 F에서 이렇게 접선을 두 개 그었다라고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의 접점과 여기의 접점까지의 거리는 당연히 똑같을 거라 이 친구가 루트 이라는 것도 어렵지 않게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죠? 자, 요렇게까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 비이의 선분의 길이가 X일 때 디이의 제곱. 그러니까 지금 나한테 궁금한 건 요 길이의 제곱이 궁금한 거고, 아, 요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요 친구의 길이의 제곱이 궁금하구나 라는 거에 지금 문제 묻고 있는 거고, 그리고 나한테 준 건 뭐냐면 요 길이, 비이의 길이를 얘를 X라고 지금 문제 준 겁니다. 그죠? 그럼 봐봐.
센스 있는 여러분이라면 아, 요 길이가 궁금해 라고 했는데 여기가 x고 여기가 루트이고 이게 직각이니까 잘 봐. 요런 생각도 좀 하면 좋죠. 이게 지금 두 변이 서로 똑같은 이등변 삼각형인데 수선의 발을 떨궜기 때문에 사실은 원에 있는 요 길이를 수직 이등분한 거라 디비가 이 원의 지름이 된다라는 건 당연히 알 수 있으실 거고, 여기가 지름이 된다면 이쪽도 구십 도라는 것도 뭐 어렵지 않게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고. 자, 그럼 그 상태에서 잘 봐. 내가 요 빨간색 길이가 궁금해 라고 하면 여기 있는 요 직각삼각형을 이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매우 훌륭하고요. 그 중에서 요 길이는 우리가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해서 루트 씌운 거니까 루트 이 마이너스 엑스제곱이다 라고 구해놨으니 내가 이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뭐만 하면 되냐면 여기 있는 요 노란색 길이만 알면 게임이 끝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잘 봐. 봐봐. 얘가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 각도를 동그라미, 여기 각도를 동그라미라고 놓으면 원주각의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옮겼을 때 얘도 동그라미가 될 거고, 그리고 여기를 기준으로 이 원주각을 이렇게 옮겼을 때 이 친구도 동그라미가 될 거예요. 그쵸? 그리고 또 하나, 여기가 접선으로 그었기 때문에 지름, 즉 원의 중심에서 연결된 이 친구랑 이 각도가 수직으로 떨어질 거라 편의상 내가 여기를 x다 라고 놓으면 이쪽도 x가 될 거고, 그럼 동그라미 더하기 x가 구십 도니까 여기가 동그라미면 여기도 x고 여기도 x라는 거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을 거고, 요 삼각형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아, 여기도 x겠네? 라는 것도 뽑아내실 수 있죠. 그죠? 자, 내가 궁금한 건 뭐냐면 난 요 길이가 지금 궁금한 상태인데, 자, 모양을 좀 자세히 봤더니 어떤 게 보이냐면 여기가 지금 루트인데 그때 이 각도가 x고 여기가 지금 루트인데 요 각도가 x니까 센스 있는 여러분이라면 잘 봐. 여기가 루트, 여기가 x, 여기가 루트, 여기가 x니까 그렇다면 여기다 내가 구십 도만 만들어낼 수 있다면 동그라미 각도도 뽑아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요 외부에 있는 점에서 이등변 삼각형에서 수선의 발을 요렇게 떨굴 거고, 수선의 발을 떨구면 당연히 중심에 도착할 거라는 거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고, 왜 이렇게 수직처럼 안 보이죠? 이렇게 수선의 발을 떨궜을 때 이렇게 중심에 도달할 거고, 그럼 이게 딱 구십 도로 이렇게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센스 있는 여러분이라면 아, 여기가 x고 여기가 구십 도라면 아, 여기가 동그라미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이걸 아, 여기와 여기를 빗변으로 바라보면서 알에이치에이 합동이다 이렇게 바라보셔도 되고 에이에스에이 합동이다 라고 바라보셔도 되고, 어쨌든 여기 있는 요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 될 거라는 거 발견할 수 있죠. 그죠? 그럼 끝났네요. 왜? 얘가 길이가 x인데 잘 봐. 이등변에서 수직으로 떨궜으니 바닥면을 수직 이 등분 할 거라 요 길이도 당연히 x일 수밖에 없고, 그럼 우리가 원하는 요 길이를 뽑아냈죠. 그쵸? 그럼 빨간색 길이를 구하는 건 이제는 어렵지 않겠다. 그래서 일 번 봐봐. 아, 그렇다면 디이의 제곱을 x에 관한 이 차식으로 나타내줘 라는 이야기는 요 분홍 색깔 길이를 이 차식으로 나타내달라는 얘기고, 그럼 얘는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뺀 다음에 루트 씌운 게 이 길인데 루트 안 씌우고 제곱한 값 구해주면 되니까 이거 제곱하면 이엑스의 제곱이고요.
마이너스 이거 제곱하면 이 마이너스 x의 제곱이다. 이렇게 만들어질 거니까 이 친구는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다가 플러스 x의 제곱 되면서 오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가 우리가 궁금한 선분 디이의 제곱의 길이가 되겠구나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렇다면 센스 있는 여러분이라면 아, 요 길이가 뭐야? 루트 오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겠구나 라는 것도 뽑아낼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어렵지 않게 일 번 답 확인하실 수 있으셨을 거고, 자, 이 번으로 넘어갈 건데 이 번은 뭘 물어봤냐면 그때 위에서 구해놓은 디의 제곱과 x라고 알려둔 b의 제곱을 두 근으로 하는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을 작성했을 때 그때 m과 n의 합을 구해줘 가 문제니까, 자, 봐봐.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 차 방정식을 작성하고 싶어 라고 한다면 어떻게 작성하는 거냐면 얘를 x제곱 x는 영이다 이렇게 만드신 상태에서 여기에는 마이너스 합을 써주고 여기에는 플러스 곱을 써줘서 우리가 식을 작성하는 거고, 그때 계수만 우리가 그, 겨, 결정해주면 되니까 내가 거기 a라고 놓으면 요 값이 원하는 계수값이 되는 건데, 문제에서는 계수를 일로 잡아놓고 풀었으니 아, 그렇다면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으로 해결해 달라는 얘기인데 지금 두 근을 디의 제곱과 b의 제곱으로 놓은 거잖아요. 그럼 봐봐. 디의 제곱이다 라고 하는 건 결국 요 녀석의 제곱, 즉 위에서 구한 거니까 근 하나가 오 엑스의 제곱 빼기 이다 라는 하나의 근을 뽑아낼 수 있고, 나머지 근은 b의 제곱이니까 나머지 근 하나가 x의 제곱이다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잖아요. 근데 봐봐. 문제도 뭐라 그랬냐면 t제곱 마이너스 엠티 플러스 n이니까 아, 여기 합에 해당하는 요 친구가 지금 m인 거고 곱에 해당하는 요 친구가 n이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으니 두 개의 합을 구해줘가 문제니까 봐봐. 그럼 끝났지 뭐. 자, 두 근의 합이 m이다 라고 했으니까 m은 몇이 되냐면 아, m은 요거 두 개 더한 거니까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뽑아낼 수 있을 거고, 곱이 n이니까 n은 이 둘을 곱하면 되니까 오 엑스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이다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을 거고, m 더하기 n을 구해줘 라고 했으니까 아, 두 개 더하면 m 더하기 n에 해당하는 이 친구는 오 엑스의 네 제곱에다가 이거 이거 더하면 플러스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니까 아, 이 친구를 구해줘가 문제고 걔가 딱 이 디자인으로 나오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럼 봐봐. 이제 문제가 뭐냐면 아, 얘를 계산하려면 결국 뭐야? x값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x값을 구해줘야 되는데 센스 있는 여러분이라면 여기가 수직이고 여기도 수직이니까 요 직각삼각형 안에 직각삼각형이 있는 이 디자인을 기준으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뭐 가장 만만한 게 뭐 이거 제곱은 얘 곱하기 얘 하셔도 되고 이거 제곱은 얘 곱하기 얘 해도 되는데 이거 두 개 더하는 건 좀 번거로우니까 그냥 이거 제곱은 얘 곱하기 얘다라고 하는 게 제일 깔끔할 것 같고, 아, 그렇다면 우리가 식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이 친구의 제곱, 아, 이 친구의 제곱은 즉 이 마이너스 엑스 제곱 이렇게 될 거고, 얘는 요놈 곱하기 요놈이니까 x에다가 루트 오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식 뽑아내실 수가 있을 거고, 아 루트는 싫으니까 벗겨버리면 양변을 동시에 제곱하면 사에다가 마이너스 사엑스의 제곱 플러스 x의 네 제곱 이렇게 되고, 제곱하면 x제곱에다 가로 열고 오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식 뽑아낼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럼 얘 분배하면 이렇게 하면 오엑스의 네 제곱이 넘어오면 사엑스의 네 제곱 될 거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인데 얘가 넘어오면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상수항 넘어오면 마이너스 사는 영이니까 이렇게 방정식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고, 양변 이로 나누면 여기는 이엑스의 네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라고 해서 이렇게 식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이걸 가지고 얘를 구해줘가 지금 문제인 거잖아요. 그쵸? 그럼 나는 x값을 구할 건데 형태가 지금 복이차식의 디자인이니까 이 상태로 구하는 건 조금 싫고, 게다가 그냥 x제곱 x의 네 제곱을 물어봤으니까 센스 있는 여러분이라면 x제곱을 그냥 large a로 좀 치환하는 것도 괜찮죠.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large a로 치환하면 이 large a의 제곱 플러스 large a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이렇게 될 거고, 이 녀석이 만들어지고, 그때 치환했으니까 이 친구도 같이 정리하면 오 large a의 제곱 플러스 사 large a 마이너스 이니까 요걸 구하는 문제로 바뀌죠. 그죠? 그럼 난 얘를 가지고 large a를 구할 건데, 자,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근의 공식을 좀 써볼 건데 짝수도 아니야. 그러니까 그냥 쓰면 되고, 그럼 이에이분의니까 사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a 곱하기 c니까 플러스 사 이렇게 바뀌죠. 가운데 곱하기고. 그럼 얘는 사분의 마이너스 일 뿔마 루트 십육 더하기니까 십칠이다 이렇게 모양 만들어 지실 건데, x를 제곱한 값이 large a니까 이 친구는 뭐야? 반드시 양수가 나와야 되는데 루트 십칠은 대충, 대, 대충 사 점 작아작아니까 음수 음수면 양수가 나올 수가 없죠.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large a는 어떻게 모양이 나와야 되냐면 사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십칠이다 이렇게까지 뽑아낼 수 있다고요. 그럼 얘를 이제 여기다 집어넣기만 하면 답인데, 물론 그냥 집어넣어도 나오긴 하겠지만 이게 너무 지저분하니까 우리가 이전 요 앞에 올라갔던 여러 가지 기출들을 보시면 차수 낮추기를 굉장히 많이 했었죠. 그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얘도 좀 차수를 낮출 건데 어떻게 낮출 거냐면 요 녀석을 기준으로 얘를 다 넘기면, 잘 봐, 이걸 이쪽으로 좀 끌어올게. 그럼 얘는 이에이의 제곱은 얘를 반대쪽으로 다 넘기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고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가 될 거고, 나는 a 제곱을 일 차로 좀 요 녀석을 낮추기 위해서 a 제곱을 살짝 정리해보면 a 제곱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large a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모양 뽑아내실 수 있을 테니, 아 얘를 여기다 이제 밀어 넣으면 차수를 낮출 수 있죠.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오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large A 이렇게 되고 플러스 일에다가 플러스 사 large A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이분의 오니까 여기 이분의 팔이어서 이분의 삼 large A에다가 플러스 빼기니까 플러스 삼이다 이렇게 될 거라. 내가 구할게 요 모양으로 바뀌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라지를 알고 있으니 아, 일단 집어넣기만 하면 드디어 끝이네요. 자, 그럼 최종적인 연산은 자리가 모자라니까 이쪽에다 할게요. 여기다 이제 집어넣기만 하면 끝인 거라 이분의 삼에다가 가로 열고 어 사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십칠 요렇게 되고, 그리고 플러스 삼이다 요렇게 될 거고, 이거 분배하면 팔분의 요렇게 될 거고, 요거 마이너스 삼에다가 마이너스 삼에다가 플러스 삼 루트 십칠인데 요거 팔로 통분하면 플러스 이십사 요렇게 될 거니까 계산하면 이십일 플러스 삼 루트 십칠이다 요렇게 만들어질 거고, 최종적인 답이 이 친구가 될 건데 여기에 봤더니 뭐야? 팔분의 A 플러스 B 요렇게 돼 있으니까 A에 해당하는 값은 이십일이 될 거고, 그리고 B에 해당하는 값은 삼이 될 거다라고 해서 이 번 답도 마무리 지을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어, 호흡이 꽤나 길고 공간을 좀 많이 하기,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좀 왔다 갔다 했는데 여러분들 잘 따라오면서 정리했으면 아마 어렵지 않게 정리할 수 있었을 거고, 역시나 이 기하적인, 즉 해석기하 말고 논증기하로 물어보는 이런 문제들은 이 다시와 삼 다시 내용들을 좀 정확하게 인지하고 계셔야 되니까 그런 것들도 한번 잘 체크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좋아요. 여기까지 할게요. 뿅.